그날 당신 가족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가해자는 심신미약이라며 풀려났습니다. 누군가는 폭행을 막으려다 오히려 처벌받았고 또 어떤 피해자는 가해자가 촉법소년이라는 이유로 끝내 사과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이상하죠? 그런데 이 모든 법은 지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호물생에서 우리는 정당방위가 정당하지 않은 현실, 심신미약이 범죄의 면죄부가 되는 구조, 촉법소년이 법망을 피하는 상황 등 상식을 뒤흔드는 법 관련 이슈들을 꾸준히 다뤄왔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느꼈습니다. 이상한 법은 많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문제를 찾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생각해야 할 때라고 느꼈고 그 질문 끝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왜 이상한 법은 그대로인지, 왜 누구도 바꾸지 않으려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진짜 바꾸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단 사 분 안에 정리합니다. 이제 그 답을 함께 찾으러 가보시죠. 이상한 법, 왜 이렇게 많을까? 이상한 법은 그냥 실수로 생긴 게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 기득권의 이익을 위해 의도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정당방위 마저도 피해자가 처벌받는 구조, 촉법소년, 어린 나이라는 이유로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법, 심신미약 감형, 누군가를 해치고도 정신이 아프면 감형됩니다. 피해자 얼굴은 뉴스에 공개되는데 가해자 얼굴은 끝까지 가려집니다. 이건 누굴 위한 법일까요? 이 법들이 살아남는 이유요. 그걸로 이익을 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 법 뒤에 지금도 숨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안 바뀔까? 법은 국회에서 바뀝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법을 고쳐야 할 사람들이 바로 그 법으로 보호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회의원은 자기 특권을 제한하는 법을 과연 만들까요? 판사와 검사들은 자신들의 면책 특권을 정말 없애고 싶어 할까요? 국민은요, 투표 한 번 하고 나면 그 이후엔 대부분 잊고 살아갑니다. 국회의원 세비 인상은 단 몇 분 만에 통과되지만 특권을 없애는 법안은 수년째 묻혀 있습니다. 그렇게 구조는 바뀌지 않고 기득권만 점점 더 단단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하기 시작하면 닫힌 문도 다시 열릴 수 있습니다. 말이 모이면 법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는 어떻게 할까? 모든 나라가 이렇진 않습니다. 스위스, 중요한 법은 국민이 직접 투표로 결정합니다. 미국, 시민이 법안을 발의하고 타운 홀 미팅에서 정치인을 직접 추궁합니다. 스웨덴, 정치인의 재산, 일정, 회의록까지 모두 투명하게 공개됩니다. 이런 나라들에선 정치인이 두려워하는 건 검찰도 언론도 아닌 바로 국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국민청원도 있었고 도어스태핑도 있었고 국민통합위원회도 있었습니다. 그럴듯한 이름들은 많았지만 정작 바뀐 건 거의 없습니다. 왜일까요? 그 어떤 것도 법적 의무도 책임도 없는 실효성 낮은 상징적 장치였기 때문입니다. 국민을 달래기 위한 정치적 쇼였던 겁니다. 결국 우리가 참여했다고 느끼기는 했지만 아무것도 바꿀 수 없게 만든 구조였던 거죠. 하지만 질문이 멈추지 않고 말이 하나로 모일 수 있다면 우리는 국민이 직접 정치를 움직이는 세상을 반드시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법을 바꾸는 길은 단 두 가지입니다. 하나, 정치인을 바꾸든지, 둘, 국민이 바뀌든지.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상한 법을 정확히 지적하고 그 법을 만든 사람을 기록하고 끝까지 감시하고 평가하는 것, 그리고 말을 모아야 합니다. 해시태그 이상한 법 바꾸자, 청원, 에스엔에스, 영상, 댓글. 예전에 엔번방 방지법도 스토킹 처벌법도 국민이 움직였기 때문에 바뀌었습니다. 말은 쌓이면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말하지 않으면 또 누군가가 그 법 때문에 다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마무리. 이 영상이 당신이 한 번쯤 하고 싶었던 이야기였다면 지금 좋아요, 공유 한 번으로 침묵을 깨는 첫걸음이 되어주세요. 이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에겐 나도 말할 수 있구나라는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내가 바꾸고 싶은 법은 무엇이다. 이상한 법 바꾸자. 이제 함께 말합시다. 우리는 더 이상 조용한 국민이 아닙니다. 침묵을 끝내고 이제 우리의 목소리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시대를 함께 만듭시다.